안녕하세요. 예. 저는 현재 미주 도산기념사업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도산 안창호는 독립운동가 그리고 사상가, 계몽가로 우리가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저희와 같은 1세대 해외 동포입니다. 특별히 저희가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어느 정도 우리 미주 한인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를 재조명하기 위해서 뮤지컬 도산을 만들었는데 그 뮤지컬 도산이 굉장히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그 후에 도산의 막내 아들이 유복자인데 랄판 선생님이 그 뮤지컬 도산을 보고 거기 모인 우리 미주 한인들에게 여러분들은 오늘날 누리고 있는 이런 자유로운 분위기와 또 비전을 꿈꿀 수 있는 이런 환경을 120여 년 전에 우리 미주 한인들이 또 도산 선생님과 함께 우리의 선구자들이 그들의 인생을 또 삶을 희생해가면서 우리 그들의 미래 세대가 더 자유로운 환경과 또 그런 비전을 이룰 수 있는 삶의 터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말아달라고 했습니다. 1904년에 도산 선생님은 그의 리더십 아래 한인들이 모여서 학교와 교회를 짓고 민주적 규범을 통해서 한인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이것이 미주 지역에서의 한인 최초의 정착촌이라고 하는 파차파 캠프입니다. 작은 도산공학이라고 불렸던 이 파차파 캠프에서 도산은 미주 이 다민족 또 다인종 다문화 국가인 미국의 가치를 이루는 그런 일들을 하셨습니다. 이런 일들이 바로 미 주류사회에서는 도산을 재평가하게 되고 지금부터 6년 전에 도산의 날을 만들었고 내년에는 일부 과정에, 교과 과정에 도산 및 미주 한인들의 과정을 지금 커리큘럼에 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의 미래 세대들이 미국 지역에서 조지 워싱턴을 배우고 마틴 루터 킹을 배우고 마하트마 간디를 배우면서 세계적 위인을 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배우는 교과서에서 도산 안창호를 발견하고 그가 바로 우리 초기 미주 한인 사회를 만들었다는, 그리고 또 미주 지역에 미국에서 모든 미국인의 미래 세대들에게 존경받고 평가받는 그런 코리안 아메리칸이라면 그거보다 더한 정체성, 자긍심 넘치는 정체성을 느끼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여러분 감격스럽겠습니까? 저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확하게 120여 년 전에 최초의 미주 한인사회가 있었던 곳에서 지금 과거와 현재와 또 그들이 지금의 그 미래 세대와 함께 주류사회와 함께 펼쳐질 자랑스러운 한민족, 또 도산의 가치들이 실현되는 그러한 세상, 그것이 펼쳐질 수 있는 그 미주 도산기념관이 지금 그 최초의 파차파 캠프가 있었던 리버사이드시에서 10acre의 땅을 제공해서 MOU도 끝나고 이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정말 역사적인 사업을 위해서 우리 미국에 있는 영킴이라든지 미셸 미 연방 의원들뿐 아니라 조금 전에 여기서 인사했던 우리 배현진 의원님 특별히 미국에 직접 오셔서 리버사이드 시장도 만나고 이 역사적인 기념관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또 일을 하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여당, 야당 의원님들께서 많은 관심과 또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서 어떤 협조도 도와주시겠다고 하셨고, 특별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이낙연 전 총리님께서도 특별히 지난 7월, 8월에 와주셔서 다시 한번 그런 우리가 미주 한인사회에서 되돌아보고 재조명되는 도산에 대해서 많은 공감을 해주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인회장들은 미래 세대를 위한 시대적 사명을 완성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120여 년 전 그들의 미래 세대였던 우리가 지금 이룬 것처럼 우리의 미래 세대가 그들의 시대를 미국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미주 도산기념관은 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20년 미주 한인 사회, 또 한인의 역사, 또 70년 한미 동맹의 focal point가 될 것이고 우리들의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한인회장님 여러분, 또 우리 정부 관계자, 또 우리 여당, 야당 의원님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훌륭하신 회장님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 저희 배가 많이 고프실 텐데 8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식수는 식사를 하시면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5분 후면.